자, 2012년식 스타렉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39만 킬로를 탔고요. 이번 이 무더운 여름 참 간신히 아슬아슬하게 넘어왔습니다. 왜냐하면은 에어컨 가스가 다 빠져서 이걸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마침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잘 넘어왔다 생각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차 본네트 열고 시동이 안 걸립니다. 배터리가 또 방전됐습니다. 그래서 워낙에 뭐 자주 있는 일이다 보니까 자체 부스터를 하나 가지고 다니죠. 자, 이거 뭐야, 키를 어디 갔지? 자, 이거 뭐 안됩니다. 일단 또 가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해야 되겠죠. 보자. 플러스가 빨간색, 자, 마이너스 까만색. 자, 신호음은 들리는 것 같고요. 자, 과연 또 한 곱이 넘어갑니다.